안녕하세요. 기풍쌤입니다. 이 시간에는 컴활 일 급 실기 스프레드시트 이천십팔 년 일 회 문제 중 기본 작업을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작업 일 시트 열어주시고요. 자, 문제 보겠습니다. 기본작업 일 시트에서 외부데이터가져오기 기능을 사용하여 진료 내역 액세스의 데이터를 다음의 조건에 따라 비 투 셀부터 표시하시오. 자, 비 투 셀을 선택해 주시고 데이터 탭에 보시면 외부데이터가져오기 그룹에서 기타 원본, 마이크로소프트 쿼리, 엠에스 액세스 데이터베이스 확인. 자, C 드라이브, 어, 오에이 폴더에 보면 진료 내역이라고 있습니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지읒에 가서 진료 내역 확인, 그 다음에 A병원이란 테이블에서 필요한 필드, 필요한 열을 넘겨주시면 됩니다. 성명, 생년월일, 성별, 진료 과목, 진료일 됐나요? 순서대로 다 넘겼나요? 성명, 생년월일, 성별, 진료 과목, 진료일 됐다. 그죠? 다음 진료 과목이 흉부외과 또는 정형외과이고 진료 과목이 는 흉부외과 또는 는 정형외과이고 진료일, 진료일이 이천십팔 년 이월과 삼월인 행만을 대상으로 설정하시오. 그러면 크거나 같다. 그쵸? 이천십팔 년 다시, 날짜는 다시로 나타내요. 알겠죠? 이 다시 일, 이월 일일에서 작거나 같다 삼월, 이천십팔 년 다시 삼 다시 삼십일, 삼월은 삼십일 일까지 있습니다. 알겠죠? 됐나요? 다음. 자, 첫째, 정렬이네요. 정렬. 첫째 기준은 진료 과목 오름차순, 진료 과목 오름차순. 둘째 기준 진료일 내림차순, 진료일 내림차순. 됐나요? 자, 다음. 마침, 확인. 다 됐죠?
자, 다음 넘어갑니다. 기본작업 이 하겠습니다. 기본작업 이 시트에서 다음과 같이 고급 필터를 수행하시오. 자, 비 삼과 아이 삼십일 영역에서 생년월일의 연도, 우리는 생년월일의 연도가 천구백팔십칠 이상이고 생년월일의 연도가 천구백팔십칠 이상. 요거는 조건 일이에요. 그쵸? 고는 뭐예요? and고 진료 시간이 열두 시 이상. 요거는 조건이에요. 그쵸? 조건이. 자, 우리 어 여러분 우리 어, 날짜는 날짜나 시간은 일련 번호가 있어요. 일련 번호가 있다는 건 날짜나 숫자는 수, 날짜나 시간은 숫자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날짜는 천구백 년 일월 일일이 일련 번호 일에 해당해요. 알겠어요? 그러면 천구백 년 어, 십이월 삼십일일은 뭐에 해당할까? 삼백육십오에 해당하겠지. 그죠? 이해 가시나요? <laughs> 이해 안 가나요? 그러면 자, 천구백 년 일월 이일은 일 년 번호가 이가 돼요. 알겠어요? 그럼 천구백 년 일월 삼십은 일 년 번호가 얼마가 될까요? 삼십, 그죠? 그럼 천구백 년, 천구백 년 이월 일일은 일 년 번호가 얼마가 될까요? 이건 삼십이겠죠. 그죠? 일월은 삼십일일까지 있으니까 이월 일일이니까, 그죠? 삼십이가 되겠죠. 이해 가시나요? 하루하루를 일씩 더해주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런데 날, 시간은 뭐냐면 시간. 시간은 뭐예요? 난 열두 시가 숫자로 계산하면 뭐가 되는 거죠? 그렇죠. 영 점 오가 되는 거예요. 자, 숫자로 계산하면 영 점 오인 거예요. 그렇지, 이건 뭐 얘기예요? 열두 시 이상이라는 건 진료 시간이 뭐 이상이라는 거예요? 영 점 오 이상이라는 얘기잖아요. 그쵸? 이해 가시죠? 낮 열두 시가 숫자로 계산하면은 영 점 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데이터의 성명, 생년월일, 진료 과목, 진료시간 필드만 순서대로 표시하시오. 네, 필요한 열만 갖고 와야 되네요. 조건은 비 삼십삼, 비 삼십사 영역 내에 알맞게 입력하시오. AND YEAR함수 사용. 결과는 디 삼십삼 열부터 표시하시오. 자, 여기 제목행을 제가 고정해 놓고 시작하겠습니다. 틀 고정.
자, 조건은 비 삼십삼 여기다 쓰면 되겠죠? 조건 이렇게 쓰고 는 and 가로 열고 생년월일의 연도가 천구백팔십칠 이상이고, 그러니까 year 가로 열고 생년월일 열에 있는 맨 첫 번째 있는 값, 맨 위에 있는 값을 선택해 주시고 쉼표, 아니 쉼표란다, 가로 닫고. 그렇게 해서 연도만 추출한 값이 뭐 이상이어야 돼? 크거나 같다 천구백팔십칠 이상이어야 돼요. 맞죠? 숨표, 쉼표하고 그리고니까 자, and니까 그쵸? 그 다음 진료시간 열두 시 이상. 자, 맨 진료시간 열에서 맨 위에 있는 값, 맨 첫 번째 있는 값을 선택해주고 열두 시 이상이니까 크거나 같다 영 점 오 이상으로 하셔야 돼요. 알겠죠? 십이 이상으로 하시면 안 돼요. 알겠죠? 자, 가로 닫고 됐나요? 엔터. false라는 것은 이 첫 번째 행에 있는 값은 이 조건에 만족하지 않는다라는 뜻이에요. 그다음에 결과는 디 삼십삼 여기다 그쵸? 뭐뭐뭐. 자, 성명, 생년월일, 성명, 생년월일, 진료과목, 진료시간, 진료과목, 진료시간. 자, 컨트롤 키 눌러서 선택해 주시면 돼요. 알겠죠? 컨트롤 C하고 결과는 디 삼십삼, 디 삼십삼 셀 클릭하고 컨트롤 V 됐나요? 자, 고급필터. 자, 뭐, 저, 이 범위를 선택하셔도 되고, 또 뭐, 여기를 선택하시고 하셔도 되고, 저는 그냥 임의 셀을 선택하셔서, 선택하고, 데이터 탭에 정렬 및 필터 그룹에 보시면 고급이라고 있어요. 그쵸? 고급 선택해 주겠습니다. 목록 범위, 어, 자동으로 목록 범위가 선택이 됐네요. 비 삼서부터 시작해서 제이 삼십일, 제이 삼십일까지 됐네요. 자, 조건 범위 선택해 주시고, 방금 만드는 따끈따끈한 조건. 자, 디 삼십삼서부터 디 삼십사까지 조건을 드래그 해주시고, 다른 장소의 복사, 복사 위치는 디 삼십삼서부터 시작해서 지 삼십삼까지 제목행을 드래그 해주셔야 돼요. 알겠죠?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조건에 만족하는 열 데이터만 딱 나타납니다. 할 수 있겠죠? 다음 조건부서식 들어갑니다. 조건부서식은 조건에 만족하는 것에 서식을 지정해 주는 겁니다. 조건부서식 문제네요. 자, 문제 보겠습니다. 비 사 아이 삼십일 영역에 대하여 환자 코드의 끝자리가 일로 끝나고 환자 코드의 끝자리가 일로 끝나고 했으니까 이건 뭐예요? and고 이건 조건 일에 해당하겠죠. 그쵸? 진료 과목의 전체 글자 수가 네 글자. 이건 조건 이에 해당해요. 자, 우리 and 함수는 어떻게 써주면 돼요? 이렇게 써주면 돼요. 그쵸? and는 가로 열고 조건 일, 쉼표 조건 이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자, 요 조건을 만족했을 때 글꼴 스타일, 굵게, 글꼴색, 표준색, 연항, 이건 서식에 해당하겠죠. 자, and는 아시잖아요. 그쵸? 라이트도 알잖아요. 라이트. 문자, 쉼표, K예요. 문자를 오른쪽에서부터 시작해서 K번째까지 추출해 주는 거잖아요. 맞나요? len은 뭐예요? len. 그죠? 이 문자가 있으면 문자의 길이, 길이를 나타내 주는 거잖아요. 이해 가시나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에서 주어진 범위를 드래그 해 주셔야 돼요. 비사에서부터 틀 고정을 그럼 이제 제, 지울까요? 보기에서 틀 고정, 틀 고정 취소. 자, 비사서, 비사 셀을 선택하시고 컨트롤 시프트 누르고 아래 방향키, 오른쪽 방향키 눌러서 자, 서식을 지정해 줄 부분, 조건과 서식을 지정해 줄 부분을 블록을 씌우고 시작하셔야 돼요. 조건부 서식은 알겠죠? 자, 홈 탭에 들어가셔서 스타일 그룹에 보시면 조건부 서식이 있어요. 여기에 보시면 뭐가 있어요? 규칙 관리, 새 규칙. 자, 규칙 유형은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셀 결정 선택했나요? 선택하고 는 써주시면 됩니다. 는 됐나요? 자, and 가로 열고 환자 코드 끝자리가 일로 끝나고 라이트 환자 코드 여기 맨 위에 있는 맨 첫 번째 있는 값 선택해 주시고 어디 앞에 달러 표시 지워줘야 돼요? 숫자 앞에 달러 표시 지워줘야 돼요. 아래로 내려가면서 비사, 비오, 비육 내려가면서 오른쪽에 한 글자가 일로 끝나는지 찾아줘야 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쉼표 에프사 두 번 눌러서 숫자 앞에 달러 지워주고 열 앞에 반드시 달러 표시해 주셔야 돼요. 알겠죠? 쉼표 일 오른쪽에 한 글자를 추출한 값이 뭐라고요? 는 일 쉼표. 그다음에 진료 과목의 전체 글자 len. 제가 쉼표 맞게 했나요? 어우, 너무 글씨가 안 보여서 len 가로 열고 진료 과목, 진료 과목 여기 있다. 그쵸? 그걸 맨 위에 있는 값, 맨 첫 번째 있는 값 선택해주고 에프사 두 번 눌러서 숫자 앞에 달러 지워주시고 가로 닫고 이게 뭐라고요? 는 네 글자니까 사 써주면 되겠다. 그쵸? 가로 닫고. 자, 여러분 이거 잘 보이시나요? 잘 보이시죠?
자, 그 다음에 서식 들어갑니다. 서식. 서식 클릭하고 글꼴 스타일 굵게, 글꼴색 표준색 연한 파랑. 됐죠? 확인, 확인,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조건에 만족하는 것만 이렇게 서식이 들어갑니다. 네, 좋습니다. 다음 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 기본작업 이 시트에서 다음과 같이 페이지 레이아웃을 설정하시오. 기존 인쇄 영역에 비 육 아이 삼십일 영역을 인쇄 영역으로 추가하고, 그러면 비 이십육, 비 이십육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아이 삼십일까지 선택해 주세요. 페이지레이아웃 탭 들어갑니다. 페이지레이아웃 탭, 페이지 설정 그룹에 보면 인쇄 영역이라고 있어요. 여기서 인쇄 영역 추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다음, 삼행이 매 페이지마다 반복하여 인쇄되도록 인쇄 제목을 설정하시오. 어디로 들어가야 돼요? 자, 페이지레이아웃 탭에 보면 페이지 설정 그룹에 추가 옵션 버튼, 확장 버튼이 있어요. 그쵸? 선택해 주시고, 자, 시트 탭 클릭하신 다음에 이게 반복할 행이 있어요. 반복할 행을 이렇게 커서를 두시고, 자, 삼행을 이렇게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삼행이 매 페이지마다 반복해서 인쇄됩니다. 됐나요? 자, 확인 하기 전에 또 두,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매 페이지 상단 오른쪽 구역의 페이지 번호가 표시 예와 같이 표시되도록 머리글을 설정하시오. 머리글 바닥글 들어가서 머리글 편집. 자, 오른쪽 구역이라 그랬어요. 그쵸? 오른쪽 구역이면 이쪽에다 해주시면 되네요. 자, 현재 페이지가 일이고 전체 페이지가 이인 경우 일 슬래시 이로 나타내래요. 여러분, 여기 현재 페이지고 이게 전체 페이지예요. 현재 페이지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슬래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전체 페이지를 클릭해 주시면 끝입니다. 끝. 됐나요? 확인, 확인. 자, 인쇄 미리 보기 한번 볼까요? 파일에서 인쇄. 저렇게. 자, 삼행이 매 페이지마다 반복해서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제목행이 매 페이지마다 반복해서 나타나네요. 됐죠? 네. 자, 다음 시간에는 계산 작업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